요번에 그 글래타스틱 5, 아니 그 5 지금 만들고 있으면은 지금 시기가 요번 좀 길거든? 요번 건 좀 길거든? 그러면은 퀄리티가 상당할 것 같은데? 애초에
그냥 똥내가 상당한 게 아니야.
네, 근데 애초에 근데 글래타스틱 자체가 근데 다 맵이 퀄리티가 다 좋았어, 근데.
그만둔 똥내도 굉장히
아니 근데 솔직히 글래타스틱은 똥내는 안 났다. 그 진짜 히히가 똥내 났지. 히히가 똥내는 제일 많이 났다.
잘 만든 똥.
어. 우기, 라프, 준수, 마비노기. 마비노기 누구예요? 아, 저예요. 예.
<laughs> 난가? 나네? <laughs>
아, 나 왜 이렇게 갑자기 그거 먹고 싶냐?
불닭볶음.
아, 아니, 나 불닭볶음면 안 좋아해.
냠냠.
나 그거 먹고 싶어. 그 분식집 오뎅 국물.
됐다.
아, MSG 맛돌이 한 덩이씩.
나 바꿔야겠다.
아, 뭔 메이플 스토리예요. 야, 다 하나.
뭐야, 올라가지네?
자, 여기.
<laughs> 씨, 뭐야 이거.
자, 너는 클로저스로 바꾸세요. <laughs>
아이 띠발.
여기는 원신으로 혼자 다른 게임이네.
<laughs> 겐신 임팩트.
다들 다 넥슨 게임인데 혼자, 예.
어.
난 넥슨 탈넥슨 했어.
아 뭐야, 이렇게 미는 거구만.
넥슨은 하셨고요?
넥슨? 서든어택 했어. <laughs> 근든어택이야.
아이씨.
파이썬.
어,
뭐야 이거.
오, 뭐야.
근데.
<laughs>
부머 사운드. 오 노.
야, 방문 다 열어봐. 이거 그거랄까?
아 노.
이거 완전 런닝맨이야, 런닝맨.
어 오지마.
헛!
잠깐만, 이거 유튜브 제목을 런닝맨으로 할까? 뭐?
여기에요. 길.
안 보여. 어 보인다. 어 위치가 이렇게 우려돼.
오, 뭐야 이거. <laughs>
나도 총 줘. 나도 총 줘, 총.
야, 나 좆됐다. 위치 하나도 안 받았다.
몇 마리 묻었는데?
미리 수고연.
근데 푸는 순간 이제 죽을 듯.
뭐야 이거. 어이?
어 뭐야. 아 뭐야, 여기 계단이 있었네.
내 문이 안 열리는데?
야, 뒤에 조끼 간다.
마, 들어와. 들어와. 이 씨발.
검조키 무시합니까?
들어와.
어, 뭐야. M16이다.
쓰레기.
이거.
야, 저 그만 저거 외워봐봐. 맨 위층에 위치방 저기가 끝방이지.
첫 번째 방.
끝방인가?
그러니까 이게 지금 3, 여기가 몇 층이고 4층이잖아. 1, 2, 3, 4, 5, 5층이네.
오, 스포.
5층, 5층. 5-1.
오, AK다.
5-1 위치방.
어. 나 여기 킬 있는데 <laughs> 도와줄 사람.
어어어.
어디 있는데?
<laughs>
나 너무 무서워.
뭐 있는데?
나 여기 난간에 혼자 있는 놈. 나.
<laughs>
아, 뭐 아니, 아니, 저기 학교에서 자살하지 마세요.
아, 이거 아, 스톱 깎기 너무 어려워. <laughs>
아, <laughs>
어?
저 스톱 누가 가봐 저거. 킬 있어.
어, 뭐야.
오,
오.
오.
개고수.
아니, 뭐 바보야, 니들?
오, 19. 오.
<laughs>
어.
능력자.
아니, 이걸 왜 못해?
뭐야.
오, 능력자.
어? 어? 나도 했다.
오, 능력.
어, 미안.
이들 감히 그냥.
<laughs>
일로와,
아, 난 저 아래 거 먹어야, 난 저 아래 거 먹어야지.
이걸 왜 못해. 컷. <laughs>
먹거야, 일로와. 너 밀칭으로 내가 특별하게 죽여줄게.
오케이, 난 했어.
난 저 아래 있는 거 먹어야지.
닥치세요.
아, 까비.
아, 씨발!
어, 야.
아, 씨발, 이거, 아, 에?
간다!
아이씨.
<laughs>
어, 뭐야?
아이, 그냥 다 뒤져.
아!
<laughs> 아니, 왜 저기 아래 거 안 걸치냐고. 저 버그 게임. 이 킷 내 거야!
그냥 먹지 말자, 저기.
<laughs> 어.
와, 이번엔 이거밖에 없네.
뭐, 킷 내 거 아니었네?
어, 킨 내가 먹었는데? <laughs> 제일 먼저
어, 씨발, 내 거였는데.
아무것도.
킵부터 먹었는데?
아니,
와, 아까 진통제 이거는 먹었는데.
왜 파이프 봐.
그러니까 킷 먹은 자한테 피를 먹었네, 난. 아이씨.
야, 아까 5-1 위치방이었지?
바뀌지 않았을까요?
안 바뀌지 않나? 모르겠네.
와, 씨. 안 뚫린 방을 찾아야 되는 거야?
뭐야? 어, 저 키 먹었어요, 키.
키 그거잖아. Shiny key. Shiny key 아니야?
샤인머스켓?
아이, 뭔 샤이니.
탕후루? 저기 아래 문 열렸는데요?
뭐야?
어, 위치방 소리가 나는데 여기서.
저 왜 반짝거려요?
그러니까 저기 제 키 먹으니까 저기
아, danger라고 나와있네요.
아, 키를 먹었으니까 저기 뚫려 있구나.
오른쪽 아래.
어이?
야, 살려줘, 살려줘.
뭐, 네네?
야, 살려줘. 야, 살려줘, 살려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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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레야.
나다.
안녕히 가세요.
아니, 뭐 뚫리는 게 있어야지.
야, 그거 다 잡았거든? 그 안에 뭐 있나 봐봐.
랄랄랄랄라리.
아니, 뭐가 있지?
그 위치방 뭐 있었어?
지방에? 나 못 봤는데?
뭐야? 어?
아니, 띠바 뭐,
플레이!
뭐 뚫려 있는 게 없어.
어, 어.
아니, 뭐 2층에 뭐 뚫려 있는 게 없는데?
무슨 너, 여기 없다. 야,
여기 키 있다.
여기다 피아노 소리 들리는데?
여기 키 있다, 여기 키 있다.
어, 뭐야, 여기 열려.
뭔 BGM 소리가 나.
제가 디스코 하나 챙기긴 했어요, 그래서.
니 때문에 저작권 걸리겠다, 이 새끼야.
키긴 했어요. 아, 뭐.
어, 끌지 마.
제가 올리는 거 아니니까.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야, 이거 뭐 있다, 뭐 있다. 여기 흰색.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뭐가 있어? 어떻게 갔어 거기?
밑으로, 밑으로.
들어?
어, 밑으로 내려와.
바로 가는 중. 어? 앙?
나도 밑으로 더 가야지.
야, 이거 야, 그래픽 카드인데, 이거.
오 뭐야?
어,
어, 씨발, 미안해요!
그래픽카드다.
어, 뭐야, 내려왔다.
야, 이거 한 GTS 250 정도 되는데?
아무튼 존나 옛날 버전.
오, 내려왔다. 오, 내려왔다.
어, 어.
어, 야, 여방에 키 있다. 키무라, 키무라.
나이스.
와, 짬시. 오, 킷.
빠따랑 나 매그.
오, 총.
그래, 너 매그넘 들어.
총이었네. 오! 오예, 무야호.
뭐 없냐? 아, 나 진짜, 나 이런 방탈출 진짜 좋아하거든? 나 방탈출 맵 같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 레포데.
반대로.
아니, 나 솔직히 근데 아니, 좀 마렵잖아. Left4Dead 방탈출 맵은 좀, 어, 야, 이거 뭐야, 이거.
어, 뭐야, 저거.
야, 이거 덧댄데?
모두 잠수 준비.
네, 선장님. 야, 아우, 씨발, 국기, 아이씨.
어?
오,
야, 야, 위에 봐봐.
여기 그래픽카드 꽂아야 되는데?
왜?
야, 그래픽카드 있어. 그거 꽂아, 니가 또.
안 꽂아지는데?
예. 슈룹 게이밍.
안 꽂아져요, 나는. 어, 뭐 부쉈어!
근데 어딘데?
Think to break computer.
컴퓨터 부수는 거였어?
네가 컴퓨터를 뽀샀음.
안 돼! 내 메인보드!
컴퓨터 부수는 거야?
부쉈는데요, 제가?
뭐, 딴 데다 설치하는 거 아니야?
몰라? 그냥 때리니까 부서지던데.
뭐야?
아, 근데 어차피 근데 똥컴이었어.
You can restart the game. 예?
네?
아, 야, 컴퓨터 부수면,
다시 하라니!
아!
아,
<laughs>
야, 컴퓨터 부수지 마.
SOS.
이번에야말로 키스 낼 거야! 아, 씨발.
어, 누구 맘대로?
와, 다 없어졌네.
씨발, 또 부수러 가, 그냥. 같은 게임.
하지만 여기엔 도끼가 있지. 그리고 아까 봐뒀다.
야, 아까 키 얻은 데부터 빨리 가봐.
그리고 아까 봐두었다.
내가 키 어디서 얻었지?
어?
야, 탱크 소리.
그렇다.
탱크?
그거 어디 있을까요?
뭐야, 이거.
여기 있네!
자, 낡은 든 사람한테 지금 탱크가 있습니다.
여기 있네! 살려주세요. 전 아직 유탄 발사기를 못 먹었단 말이에요.
어?
유탄 발사기 어디인지 아까 찾아놨지. 지금 만나러 갑니다.
따가닥 따가닥. 이제 AK 줬고.
여기 있다.
해발 키가 어디 있었지?
나 지금 맨 위층 가고 있거든?
여기 있을 거야. 여기 있을 거야. 그렇지.
자, 안정적이지 않은 키트을 먹으러 갑니다. 지금이니! 아!
좋았어. <gasps> 여기까지 왔어? 친구야.
Hi?
친구야, 그건 아닌 것 같아. 친구야, 그건 아닌 것 같아. 탱크 친구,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먹었다.
어, 뭐야, 이거.
아니, 내가 아까 키를 어디서 먹었지, 진짜? 키 어디서 먹었는지 아시는 분?
저도
왜냐면 먹기 힘든 데서
야, 나 살려줘, 나
몰라요.
먹어.
살려줘, 나 살려줘.
왜?
위치가 나와요.
어디였지? 어떤 사무실이었는데? 그 건너편이었나?
어? 뭐 이상한 후크 선장 있다.
어, 그거 먹어, 먹어, 먹어.
주웠어? 먹었어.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Fire jar here.
어, 키 다시 먹었다.
아니, 미친놈아. 탱크가 여기까지 따라와.
일단은 키 98이니까 키 하나 먹어.
야, 저기 문 있는데? 문 보이는데?
문?
어.
어.
아, 그 문 아니다.
아, 뭔 소리예요?
<laughs> 어. <laughs>
The door.
<laughs>
The door.
네가 말한 건 문제스터고.
The door. 오케이?
에이, 무슨 소리예요? 제가 말한 그 문인데.
여기 아까 착지했는데 죽었는데 지금 착지해도 되나? 되네. Good.
어, 야, 여기 사무실이다. 사무실 여기 갔다고?
The officer.
먹었어요, 키. 어, 여기 만화 그려져 있는데? 뭐 만화 너?
어디?
여기 맨 아래층이야.
여기 문 열어도 돼요?
맨 아래층?
제가 그래픽 카드를 들고 왔습니다.
자, 갈게. 어딘데, 어딘데? 이거 어차피 우리 방송 애들이 씹덕이라 가지고 이런 거 안 보여주면은 뭐라 해요.
아우!
문이 안 열려.
근데 어딘데? 밑에가 어딘데?
네, 1층.
아, 컴퓨터 부수고 싶네.
이거나 먹어라.
아.
<laughs>
어이코 실수로 부셨네.
아,
그거 어떡하?
가운데 계단 없음? 그 계단 갖고 1층으로 그냥 가지던데.
아, 뭐 계단 갈 필요 있나, 씨발. <laughs>
아, 씨발.
오.
아,
어딘데? 어디 반한 건데?
여기요.
그 빛나는 이무.
이 새끼 여기 있는데?
Shining this door.
지금! 어? 아니, 그래픽카드 다 들고 왔는데 왜 안 넣어지냐? 다른 게 더 필요한가? 그러면?
어, 다른 거 더 필요하네.
오.
야야야야야야, 나와 나와 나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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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 방은 조심해.
화기연금, 화기연금.
야, 아까 그 돛대 어디 갔어?
샷건이 있는 방인데.
돛대 먹었어?
돛대? 먹었어.
그 돛대 설치하러 가야지.
나 말한 게 이거.
일로와 일로와, 돛대 또 일로와 일로와. 아, 어디 어디 뭐가?
여기 누가 왔었나 보네. 내가 여기 시체에 키도 하나 있었을 텐데.
이건 뭔데?
뭐야 이건?
아니, 뭐 지네들이 그냥 그린 거겠지. 뭐 학교 동아리에서 그린 거겠지. 오늘 맵은 무슨 맵이에요? 이거 중국 방탈출이요.
좀 탈출.
아, 중국 학교 탈출이요.
어? 여기 뭔가 있다.
그거 설치해 설치해 설치해.
뭐야?
어! 어! 야메로! <laughs>
아, 뭐 있는데?
못 설치했는데요, 제가? 어, 나왔다, 이거.
야, 메인보드다 이거.
아니 미친놈아, 왜 나한테 더 둘 다 오는데?
아니, 근데 아까 저 부숴보니까 메인보드 있었는데?
그것도 뭐 그래픽카드 두 개 꼽는 건 아니잖아.
Ammo로 here.
뭐 이거 우지 있다, 우지.
선우지. 무빙. 돌 다 피함.
아이, 아이 아파. 난 여기 있을래.
잠깐만. 형님.
콩크크님 한판 해요.
야, 가자, 가자, 그 아까 그래픽 설치하러 와. 아, 그래픽이래. 메인보드.
Where's main board?
아니, 근데 메인보드가 먼저 그 옛날 그 H31 보드 그건데. 저기 옛날 인텔 저기 그 펜티엄 2나 막 딱 그 정도 되는. 뭘 봐, 이 새끼야. 어, 컴퓨터 켜졌다.
어, 됐다.
오!
좋됐다, 애덕 나온다.
오, 윈도우 XP.
씨발, 무서워!
뭘 부숴 미친놈아.
뭐야,
하지마, 하지마,
뭐야?
없던 돛대가 생겼는데 여기?
하지마. 어, 야, 세이프 하우스 생겼대.
에? 어? 어? 어?
됐다, 됐다.
나이스.
아, 이제 부숴도 상관없다고요? 부숴, 씨발.
쓰레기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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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laughs>
저될 줄 알았네.
리스트 하기 전에 시작 그냥. 근데
아이, 뭐 컴퓨터 고장난 돼. 내 컴퓨터 아니야.
너 됐다, 이제 해킹 당한다.
헉.
먼저 해킹을 배웠구나.
아, 나 이거 지금 블루아카이브 스킨 쓰고 있잖아.
오!
이거 학교가 블루아카이브야? <laughs> 설마?
어.
그 뭐지?
키보토스.
키보토스 그래.
뭐야, 공격이다.
야, 운동장 크네.
어. 설마 대운동에. <laughs>
헉.
어,
그 황용재였나 그거? 아, 나 근데 나 운동회 가니까 나 그거 생각났다. 그 옛날 그거 알아요? 그 파이팅 대운동회 알아요? 님들? 애니메이션 옛날에?
Here you go. Had no use for this anyhow.
옛날 한 85년도 90년도 때 이제 나왔던 애니메이션인데 그게 그 정말 그 내 세대 때인데 좀
아이토 다이운도카이.
아니 그 있어. 그 우주에서 이제 그 운동회 하는 거 있어.
어?
아니 우주에서 그 운동회 하는 거 있어.
그래프트?
아니야. 아니 그 있어.
<laughs>
아니 민속놀이고.
그 여자들 그 여자들 그 부루마 입고 막 그거 막 운동회 하는 거 있어. 옛날에.
와, 설명만 들으면 드래곤볼 아닌가요?
아니 그 부르마는 그 드래곤볼 부르마 말고 씨.
왜 우주에서 운동한다며 드래곤볼이지.
드래곤볼이 왜 우주에서 놀아?
요즘 드래곤볼은 우주에서
지구에서 그냥 지구 부수면서 그냥 베지타하고 저기 저거 손오공 그냥 둘이서 으아 으아 씨발 뭐 하면서 뭐 무의식의 크기 막 어? 뭐 무의식 뭐 아무튼 그 저 사이언 블루 뽀뽀 뭐 3, 2, 1 뭐 이러고 뭐 그렇게 놀고 있는데 뭐.
그거야. 자, 여기 게이 자리는 어딜까? 아,
Father is coming.
여기서 술래잡기 미션 하면 재밌을 것 같다고요?
어 씨발! 아, 나 아니구나.
어? 나중에 지배한테 8인 모드 한 다음에 8인 모드 한 다음에 한 명이 술래하고 아니 8인도 아니다. 못해도 한 12인? 14인 정도 한 다음에 그러니까 한 명이 술래하고 나머지 찾기 그런 식으로 하는 거 어떤?
리얼리즘하고 <laughs>
그냥 리얼리즘 전문가로 한 다음에 술래가 이제 죽이는 거야. 죽이면 아웃 그런 식으로.
스나 제외하고
그냥 라플 무조건 우지로만. 아, 권총 그 이제 딱딱이.
게이 자리 찾았다. 어, 여기 바보 자리야. <laughs>
간다. 바로
아!
<laughs>
바로 윌리엄 들고 찾아간다.
제발 가지마!
아! 누가 자꾸 날 쏴! <laughs> 아!
처단한다, 처단한다! 처단한다!
아예 이 트럭 자체도 바보 자리네. 이 구역 자체가.
어, 뭐야? 키 또 있네. Oh my. 어떻게 가지? 이렇게 가나? 어, 아닌데? 뭐야? 어떻게 가누?
천막, 천막, 천막.
아, 요건
야, bunny hop을 연속으로 70번 할 수 있어?
여긴가?
혹시 110번 한 사람 그 사람 말하는 거야?
그분 EXOT인가 그분? 그분 바니 잘하더라.
어.
여긴가? 아닌데?
어떻게 110번을 연속으로 해? 저기 저 사람은 저기서 <laughs> 좀비랑 400m 개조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아, 근데 뭐 그분, 아니 근데 뭐 그분은 뭐 바니만 했어?
뭐지? 여기로 가나?
원래?
아니 근데 그분 에임 좋더라. 나 그분 영상 내가 최근에 유튜브 영상 봤는데 에임 괜찮더라.
아닌데? 아닌데?
잘하시던데? 엄청 잘하시던데?
여기로 가나?
뭐야, 왜 안 가지지? 으차! 어, 왜 안 가죠?
그 알고리즘 떠가지고 봤었어.
아, 나 분명 이걸로 갔는데? 왜 안 가지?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아, 여기로 가야 되네. 박스로 오세요, 박스.
네.
이스?
박스에서 올라야 돼요.
어, 굿.
야, 나는 왜 좀비하고 술래잡기 하고 있냐?
아, 고고다. 어, 고고다, 고고. 어, 윌리엄. <laughs> 아,
<laughs> 던져!
와우, 홀리 머센.
던져! 던져!
바부자리 머서?
뭘 던져, <laughs>
쳐줄게!
님들 이거 나중에 bunny hop 있잖아요. bunny hop 잘하는 사람들 모아놓고 이제 bunny hop으로만 이제 그 해가지고 그 경주하는 거 있잖아요. 누가 이제 5바퀴 이제 빨리 도는 사람 막 그런 거. 이 맵 이름 뭐냐고요? YIGAO요. 약이요? 뭐야, 뭐라고 읽어야 돼?
이가오.
이가오.
니가?
어, 여기 이스 먹는 사람이 캐릭터가 둘이나 있는데?
어. 논란 만들어버리기.
<laughs>
<laughs>
여기 광역딜인데, 광역딜.
니까 니까 니가 뭔데? 왜? 아니 왜? 그거 있잖아. 은지원 노래.
니까, 니까, 니까 뭔데?
그게 노래가 Dangerous였나?
맞을걸? 오, 탱크 is coming. Tank is coming. Tank is coming. 오, 돌 is coming. 아이, 탱.
아예 나 이제 나 여행 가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일본 여행 갈까? 아니면 지금 대만 여행 갈까?
오, 오, 스톤 스킷.
어디 갈까?
일본 여행 갈 거면 후지산 폭발하기 직전에 빨리 갔다 와.
올라오니? 못 오죠?
미친놈인가?
아니 진짜라고. 후지산 폭발 직전에 갔다 오라고.
안돼!
<laughs>
안돼! 내 윌리엄! 다 됐어. 다시 찾아와야겠다.
<laughs>
윌리엄 컷!
윌리엄 어디서 spawn되는지 알고 있어.
어?
기다려, 내가 간다.
끝났는데요?
어디야? 버스 어디야? 버스야 헬기야 뭐야 어디야?
버스 오면 개꿀잼인데. 기다려, 윌리엄, 내가 간다.
탱크 나왔는데 또?
Get in car.
어? 카? 뭐야, 저기요?
야 누가 제일 빨라?
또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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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윌리엄. 여기 있었구나. 사같이 탄다요. 간다.
야, 제일 느린 사람 벌칙.
탱크한테 따이는 벌칙.
<laughs>
내가 제일 느려! <laughs>
답정으로
자,
안 돼.
길막하기!
자, 메이플 스토리 <laughs> 2등. 자, 원신 3등. 자, 클로저스 꼴등.
아, 이래서 클붕이들은.
뭐야, 유저 순이잖아.
이래서 야, 그렇네.
뭐야, 유저 순이잖아. <laughs>
유저수는. <laughs> 유저수는?
유저 수는 내가 1등이야.
레포데 몇 시간 했냐고요? 2만 시간 했습니다. 2, 숫자 2. 메이플 스토리가 아니지, 원신이 그거잖아. 제일 많잖아, 유저 수는.
유저 수는 원신이 많.
두 번째 메이플이고 3등 나고. 근데 게임 재미 순위는 내가 1등이네.
그런가?
그냥 원신이 꼴찌고.
다 동일선상인 걸로.
그건 반박 안 하게. 그건 반박 안 할게. <laughs>
다 동일선상인 걸로.
헉.
떡게임.
저기 메이플님 뭐 하세요?
예?
메이플님 뭐 하세요? 레벨 165네요. <laughs>
어? 계획을 열심히 안 하셨네. <laughs>
거참, 저 이래, 클로스 2렙 뭡니까, 2렙.
와, 원신 유저수 51%. 자, 마비노기 36%, 메이플 20%, 클로저스 2%.
만들어 놓고 긴급 투입도 안 한 놈인데.
아.
2% 따잇.